겁이 많아진 거. 겁이 많아진 게 가장 많이 느꼈어요, 최근에도. 스무 살에는 마냥 꿈을 크게 잡았는데 지금은 조금 조금씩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꿈을 매번 꾸는 거. 우리 친구들은 항상 불안해하고 그 틈에서 안정적인 거를 찾으려고 하는 친구들. 지금 프로젝트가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거를 남기는 그런 프로젝트잖아요. 다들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미래에 어떻게 살지? 뭐 어, 타협이죠. 재밌는 거를 계속 할 거야? 그럼 돈이 필요해. 그럼 어떻게 할까? 취직을 해서 거기서 번 돈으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재밌는 거를 하자. 하나도 안 부끄러워.